자, 왼쪽 보실게요. 왼쪽 보실게요. 자, 이제 가운데 보실게요.
정아, 내가 울고 있어. 축하해. 잘 살아. 축하해. <laughs>
언니를 보내서 약간 되게 오래된 헌차를 치운 기분인데. <laughs> 너무너무 기분 좋고 진짜 기분 좋습니다. 너무 축하해요.
아이고.
언니 정말 축하드리고요. 연식은 됐어도 누구보다도 어린 마음으로 남편 내조 잘하면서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고요. 빨리 이세 소식 들려주세요. 축하드려요.
아, 언니 결혼 진심으로 축하하고 언니가 결혼한다고 하니까 우리 팀들이 진짜 너무너무 행복하고 좋은 것 같아요. 네, 행복하게 잘 사셨으면 좋겠고요. 진심으로 축하해요.
오늘 당장 가지십시오. 지금도 노산입니다. 얼른 가지셔서 예쁜 딸아들 숭풍숭풍 많이 낳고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언니 축하해.
언니 축하해요. 멋진 분 만나셨으니까 멋지게 행복하게 오래오래 사시고요. 다산하소서.
<laughs> 하소서.
그래도 올해가 가기 전에 언니 소식 들어서 너무 축하하고, 그리고 새로운 예쁜 애기도 빨리 가지고 또 다른 우리 골미 언니들도 빨리 갔으면 좋겠습니다.
누나! 가는 거야! 드디어 가는 거야! 누나! 뭐 많은 사람들이 누나한테 이런 얘기 많이 할 것 같아. 노산 어떡하냐고. 하지만 기도 모아서 한 방에 쏘면 강한 만큼 강하게 또 호주로 신혼여행 가서 멋지게 누구보다도 귀엽고 훌륭하게 자랄 아주 빛나는 이세를 탄생시키길 응원할게. 파이팅! 축하해 누나! 뿅!
네, 저 넝쿨당에서 막내딸 연기할 때 정아 언니가 첫째 딸인데요. 작년에 언니한테 언니 내년이나 올해 꼭 결혼하실 수 있다고 했는데 정말 이렇게 되게 돼서 너무 축하드리고요. 언니 정말 너무 정도 많이 넘치시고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그런데 남편분 정말 복 많이 <laughs> 받으신 것 같아요. 또 한 번 축하드리고요. 네, 결혼식 잘 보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아야, 결혼 축하하고 늦게나마 좋은 짝 만나서 친구로서 너무 기쁘다. 행복하게 잘 살아.
양정아 씨하고는 드라마도 두 번 정도 같이 해서 아주 친한 사이이고요. 이번에 늦게 결혼한 만큼 아주 잘 살기를 기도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